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팔 절 기존 한글 성경을 먼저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원전 직역 성경을 먼저 읽어드릴게요. 이는 우리가 그분 안에서 살고 움직이며 존재하고 있기 때문이라. 세미콜론. 너희 시인들 중 어떤 사람들이 말한 것 같이 컴마 우리가 또한 그의 자손이기 때문이다. Period. 자, 원전 직역 성경과 기존 한글 성경을 읽어드렸는데 에, 오역이 몇 개 정도 나오냐면 열여섯 개가 나옵니다. 한 구절에 열여섯 개가 오역이 나왔다. 차이가 많이 나오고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어, 열여섯 개의 오역이 어디 어딘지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째, 이는 이라는 단어 번역이 안 된 것을 했고요. 두 번째, 그분, 창조주 하나님이다 이 말이에요. 세 번째, 안에서. 네 번째, 움직이며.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있기. 여섯 번째, 때문이라. 일곱 번째, 세미콜론. 여덟 번째, 시인들. 단수가 아니고 복수들, 복수입니다. 시인들 중 어떤 사람들이 말한 것 같이, 말한이라는 단어가 아홉 번째, 것이 열 번째, 같이가 열한 번째, 컴마가 열두 번째, 그 다음에 우리가 또한이라는 단어가 열세 번째, 자손이기가 열네 번째, 그 다음에 때문이라, 때문이다라가 열다섯 번째, 마지막에 마침표가 열여섯 번째. 자, 총정리를 하면 열여섯 번입니다. 자, 열여섯 번 오역이 된 것을 한 번 더 총정리해서 불러드릴게요. 이는 첫 번째, 두 번째 그분, 세 번째 안에서, 네 번째 움직이며, 다섯 번째 있기, 여섯 번째 때문이라, 일곱 번째 세미콜론, 여덟 번째 시인들, 아홉 번째 말한, 열 번째 것, 열한 번째 같이, 열한 번째 컴마, 열두 번, 열세 번째 또한, 열네 번째 자손이기, 열다섯 번째 때문이다, 마지막에 마침표 열여섯 번째. 자, 이렇게 오역이 한 절 한 절을 대조해 가면서 틀린 열여섯 개를 제가 이제 유튜브에 어, 그를 원전 직역 성경을 그대로 올린 것 중에 노란색을 칠한 것이 틀린 열여섯 가지입니다. 그렇게 보시면서 말씀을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하느냐 하면은 우리 기존 한글 성경은 천주교에서 사본으로 가지고 있었던 알렉산드리아 판에서 중국어와 일본어가 번역이 된 것이 선교사들에 의해서 전래되어 가지고 우리 옛날에 어르신들이 원어를 모르니까 중국어와 일본어를 참고를 해가지고 우리나라 성경을 먼저 번역을 한 거죠. 그래가지고 판이 완전히 잘못되었으니까 틀린 게 너무 많고, 무려 대강 지금 제가 세볼 때는 어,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만 칠천 군데. 그런데 제가 지금 한 구절 한 구절을 이렇게 하고 나면 어, 제 생각에는 이만 개가 넘을 겁니다. 어, 한번 전체 합산을 해보면 제가 구절 구절마다 틀린 것을 오늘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팔 절 이렇게 하고 끝에 작은 글씨로 열여섯 개 이렇게 합산을 계속 할 수 있도록 제가 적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번역을 다 하고 나서 최종 몇 개가 틀렸다, 이것은 어, 그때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강해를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오역이 <clears throat> 기존 한글 성경에 열여섯 개 일어난 거는 지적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원전 직역 성경과 비교해서 이제 설명을 드려볼게요. <clears throat> 이제 강해라고 그럽니다. 그것을. 자, 이는 이 말은 어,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칠 절과 연결해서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한 것뿐만 아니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를 했고, 이 지구를 만들어서 그 지구 표면에 우리를 살게 하셨고, 이십칠 절에 그 말이 다 나옵니다. 자, 그리고 그 시간도 딱 정해서 우리 인간이 사용할 수 있도록 시간도 하나님이 만드셔서 우리를 거주하게 하셨다. 왜 그렇게 했느냐? 우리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을 더듬어서 찾아서 발견해 가지고 그 하나님을 만나 가지고 그분의 도움을 받도록 하도록 우리를 그렇게 창조했다라는 말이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칠 절에 설명이 다 되어서 어저께 유튜브를 올려드렸어요. 지금 이제 매일마다 보고 있는 사람이 어, 천오백, 어저, 어저께 오후에 십일 명까지 넘었습니다. 그죠? 자, 천오백 명이 이제 넘었어요. 그렇게 계속해서 말씀을 듣고 나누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늘어나서 은혜를 받는 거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 댓글로 올려주시고, 제가 매번마다 이렇게 대답을 하지 못해도 서로 교통하며 나누고, 저는 어디에 어느 교회를 다니고 있는 누구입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나누면서 은혜를 받고, 또 필요한 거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 발견한 거 있으면 목사님 성경 번역하는데 이런 거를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의 글을 올려주시면 또 제가 읽어보고 대답해야 될 거는 대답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전화번호와 모든 연락처는 그 유튜브에 딱 올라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고 필요한 전화번호와 필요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매일마다 대답을 하지 못해도 어, 성경 번역을 하루에 한 열두 시간씩 하면서 제가 어떤 분이 문자가 들어왔느냐 이런 거를 제가 늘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또 많이 교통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는 이 말은 십칠, 이십칠 절에 있었던 것을 연결해서 그렇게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그것은 이런 뜻이죠. 자, 우리가 그분 안에서 살고, 이 말은 뭐예요? 우리 창조주 하나님, 창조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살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창조해 주셨다 이 말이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그분 안에서 산다라는 이 단어가 조에라는 단어예요. 여러분들이 산다, 삶이, 라이프라는 영어의 생명, 산다 이 단어가 헬라어의 두 단어입니다. 하나는 비오스라는 단어가 있고 하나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조에라는 단어가 있는데, 물고기가 연못 안에, 물 안에, 강 안에, 바다 안에, 물 안에 사는 것을 조에라고 하고, 물고기가 물 바깥으로 탁 튀어나와서 땅에 퍼덕퍼덕 뛸 때의 생명을 조에라고 합니다. 우리 인간이 살아가고 있는데 생명이 두 생명이란 말이에요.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되는 창조주 하나님, 창조주 예수님 안에 거할 때의 생명을 조에라고 하고, 비오스의 생명은 하나님을 안 믿고 세상으로 향하는 생명을 말합니다. 자, 이 생명은 좀 있다가 어, 비오스라는 생명은 아무런 소망이 없이 아무런 의미가 없이 인생을 살다가 지옥으로 가는 인생을 말합니다.
목적은 없고 목표만 있으면서 방황하고 갈등하다가 죽어가는 인생을 비오스의 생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조에의 생명은 뭐냐? 하나님 안에, 창조주 예수님 안에 거하면서 목적을 가지고 매일마다 감사하며 기뻐하는 삶을, 조에의 삶을 산다고 말합니다. 우리 창조주 하나님, 창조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것은 그분 안에 우리가 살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다는 거죠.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팔 절에 그러면 그분 안에 살고 그분 안에 움직이고 그분 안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창조하신 것은 우리가 조에의 삶을 살고 조에의 삶으로 움직이고 조에의 삶으로 존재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주셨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이 근거되는 것을 어떻게 생활 속에 알 수 있습니까? 아무리 돈 많아도 자살해 죽고, 아무리 권력이 대단해도 자살해 죽고, 실망하고 실패하다 죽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 창조주 하나님, 창조주 예수님 안에 살지 않으면 기쁨과 감사와 충만이 없다는 것을 통하여 이 구절이 진짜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미터도 안 되는 이 자그마한 체구에 이 세상에 어떤 것으로도 우리에게 만족을 줄 수 없는데, 우리가 창조주이신 예수님 안에 살 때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것은 조에의 삶을 살도록 우리를 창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우리 창조주 하나님, 창조주 예수님만 우리를 유일하게 만족시켜 줄 수 있고 기쁨을 줄 수 있고 소망 가운데 거할 수 있다고 우리에게 성경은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미콜론 가운데 있는 그 뒤에 뒷부분에 너희 시인들 중 어떤 사람들이 말한 것 같이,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이제 그리스에 지금 가가지고 아테네에서 복음을 전하는 이 사도 바울이 헬라어를 잘하니까, 그리스어를 잘하니까 그리스어를 통하여 일, 나오는 책들이나 문헌들을 막 읽었다는 거죠. 그 당시에는 인쇄는 되지 않았지만은 뭐 여러 가지 파파이루스나 그 다음에 돌이나 가죽이나 뭐 이런 걸 통해서 그 그리스인들의 시인들의 글들을 읽었다는 거죠. 바울이 읽어보니까 거기에 뭐라고 기록되었냐? 우리가 또한 그의 자손이기 때문이라, 때문이다라는 글을 읽었다는 거죠. 야, 얼마나 이 그리스 사람들이 똑똑합니까? 우리가 또한 그의 자손이기 때문이다. 우리 기존 한글 성경은 우리가 그의 소생이다라고 말했는데 자손, 후손 이런 뜻입니다.
아니, 그 그리스의 시인들이 벌써 에이디 일 세기경에 지금 사십, 육십삼 년, 육십사 년, 육십팔 년 정도까지 살다가 순교를 당한 바울이 그들의 문헌을 통하여 시인들이 썼던 그리스인들의 시를 읽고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또한 그의 자손이기 때문이다. 와, 그리스 사람들이 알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한 하나님을 뭐라고 고백하느냐? 우리가 그분의 후손이다, 소생이다, 자손이다 라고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야, 놀라운 말씀 아닙니까? 오늘 우리가 성경에 나타나는 이 창조주 하나님, 창조주 예수님의 자손이고 후손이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분을 나타내고 자랑하고 그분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우리 말, 행동, 오늘 모든 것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후손이고 우리가 예수님의 자손이고 후손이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기도하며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조예의 삶을 살면서 움직이게 하신 존재로 창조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그 감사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특별히 그리스 시인들이 글로서 표현한 것을 사도 바울이 읽고 너희들 시인들 중에 이런 말을 했는데 우리가 또한 그의 자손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한 그 고백을 우리가 기억하고, 주님 오늘도 그분이 우리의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자손인 것을 고백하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온종일토록 주 안에 거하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